새해 첫날 이렇게 우리 모든 하나님의 귀중한 일꾼들이 우리 용인시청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.
능력 있고 지도력이 출중하신 윤호균 목사님이 대표회장을 하시고 또 전영주 목사님이 실무회장을 하셔서 제가 볼 때 아마 이렇게 용인 역사상 신년 조찬기도회 가장 성대하고 또 아름답게 모여진 것 같습니다.
이제 우리 용인 기독교 총연합회는 기도하는 해를 만들어서 앞으로 매주 목요일 날 목요철야 기도회를 가질 예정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, 그리고 가장 축복받은 성시화된 우리 용인시를 위해서 우리 다 함께 후원해 주시고, 그리고 우리 용인 존경하는 시장님, 국회의원님, 그런 모든 우리 시의원 모든 분들께 이 시간 통해서 신년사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새해를 선물로 받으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.
전국에서 또 경기도에서 내노라 하시는 우리 큰 목사님들께서 다 모이셨습니다. 그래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. 아쉬움이 하나 있다면은 우리가 십자가를 하나 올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좋은데 용인시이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지만은 마음으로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지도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.
공직자들과 시민들 위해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